이천십삼 년 인천 실내무도 아시아경기대회가 오는 유월부터 시작돼 당구, 볼링 등 실내 스포츠 아홉 개 종목의 경기가 치러질 예정입니다. 인천시는 실내·무도 아시아경기대회를 개최함으로써 본 대회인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안게임 준비 상황을 점검하고 실내 스포츠 종목의 저변을 확대한다는 목표를 세운 바 있습니다. 국제대회의 경험을 쌓는다는 의미에서 한치도 소홀할 수 없는 이번 실내무도 아시안게임의 분야별 대회 종합점검을 위해 시는 지난달 일 차 보고회에 이어 이 차 보고회를 열었습니다. 이날 보고회에는 시군구 단체장과 아시안게임 조직위원회, 인천지방경찰청 등 유관기관과 시민단체 쉰다섯 명이 참석해 지원 상황을 보고하고 협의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송영길 시장은 대회 운영도 중요하지만 인천 시민의 선진의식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인천의 모든 역량이 결집되어야 하고, 이번 대회를 통해 인천시의 국제적 위상과 브랜드 가치가 제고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시 관계자는 실내 무도 아시아경기대회를 통해 국제대회 운영 능력을 점검하고 미비점을 보완해 내년 본대회의 완성도를 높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민트티비 뉴스 어희재입니다.